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안녕하세요. 경매하는 첫 번째 부동산 대표 정현숙입니다. 오늘은 구도심에 위치한 비전동 엘지 덕동 아파트입니다. 물건의 위치는 평택 구도심에 위치해 있어서 살기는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공원, 학교, 쇼핑, 병원, 관공서 등 모든 것이 가까이 있습니다. 지도 한번 볼까요? 지금 요 빨간 것이 엘지 덕동 아파트입니다. 덕동초등학교가 도보권에 있고, 그 다음에 신안, 신안중학교, 신안고등학교, 한강여자고등학교, 한강고등학교, 평택고등학교 이렇게 있고요. 평택역까지는 차로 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고요. 평택시청도 도보권에 있습니다. 그리고 쇼핑으로는 누코아 아울렛이 옆에 있고 씨지브이 있고, 그리고 여기가 쇼핑몰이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이 평택 우리병원, 스마일 본병원이 있고요. 그리고 공원으로는 배다리 저수지 공원, 그리고 덕동공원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살기 좋은 곳에 있고요. 어, 이렇게 살기 좋은 장점이 있고, 단점으로는 구도심이라는 것과 오래된 아파트라는 것인데요. 경매 물건으로서의 매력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받으면 좋을 것이고, 구도심이다 보니까 실거주 및 전월세 수요가 많기도 하고 갭의 차이가 많지가 않아서 이 년 후 미래 가치를 상승으로 보신다면, 투자의 가치로 본다면 소액 투자 물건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의 사일육삼육, 이제 이공이삼 타경이 이제 들어왔습니다. 비전동 팔일삼, 삼 층 삼백일 호입니다. 백오 동, 좀 낮은 동입니다. 낮은 층이고요. 용도는 아파트고, 대지권으로는 이십사 점 공칠 평, 전용 면적으로는 팔십사 점 구사, 이십오 점 육구 평입니다. 아파트로 말하면 삼십일 평이라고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한 삼십삼 평하고 똑같습니다. 임의 경매이고 감정가는 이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지금 현재 신권입니다. 진행 과정으로 보시게 되면은 신권으로 구월 사일 날 어, 이억 육천백만 원으로 출발하고요. 대지권으로는 이십사 점 공칠 평으로 해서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재건축으로서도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 어, 평택은 아직까지 재건축으로 볼만한 아파트는 크게 못 본 것 같습니다. 재건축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은 십오 층 중에 삼 층이고요. 이십오 점 전용으로 이십오 점 육구 평, 감정가 토탈에서 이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단지 정보로 보면은 해당 평형은 삼십일 평이고 세대수는 사백구십사 세대입니다. 그리고 방은 세 개고 화장실은 두 개입니다. 어, 개별 난방이고 십오, 십사 층 중에 저희 물건은 십삼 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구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인데요. 약 이십구 년 된 아파트입니다.
거래가를 보게 되면은 이십삼 년 칠월 달에 이억 육천에 십이 층이 거래가 되었고, 칠월 달에 이억 육천이 십이월 달에 십이 층이 거래가 되었고, 이억 칠천삼백, 어, 이십이 년도 거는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억 육천에 최근 거래 가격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으로 보시게 되면 주거 임차인으로 해서 전세권, 어, 전입 확정일자 없고 배당만 신청을 해놨네요. 오백만 원 전세권 등기자로서 신청을 해놨습니다. 점유관계로 보게 되면은 채무자 일 인 등재되어 있습니다. 어, 채무자가 살고 계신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등기부 현황 보시게 되면은 매매로 해서 근저당 설정이 있고 일억 오천이백, 이게 말소 기준이기 때문에 전부 다 소멸하신다, 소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시세하고 한번 봤는데요. 제가 백이 제곱미터로 해서 보니까 네이버 시세로서는 이억 사천에서 이억 육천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억 육천 보이고 이억 육천 보이고, 최근 실거래 가격이 아까 이억 칠천짜리가 하나 있었는데 최근에 아직까지 안 올라왔는 그런 것 같아요. 이억 오천팔백이 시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시세를 보시게 되면은 이억 오천팔백 십오 층이죠. 최상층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억 육천 십이 층, 그리고 이억 오천 십사 층, 그리고 구 층이 원래, 원래 기준으로 이억 육천이백이거든요. 저희 물건이 삼 층이다 보니까 시세는 이억 오천에서 이억 육천이라고 봤을 때 여기서 삼천 정도를 뺀다라고, 안전하게 뺀다라고 봤을 때 이억 삼천에서 이억 이천오백이 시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세 시세를 보게 되면은 이 일억 육천에서 일억 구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월세 실거래가 보시게 되면은 천오백에 구십, 이천에 구십, 천에 구십오, 어, 이천에 구십이 아마 정상적인 거래인 것 같고요. 넉넉 잡아서 좀 안전하게 보신다면 천에 구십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전세 실거래가로 보시게 되면 이억 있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일억 오천, 일억 육천팔백, 일억 육천팔백이 되어 있는데요. 워낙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내부의 인테리어 수준에 따라서 금액이 전세 시세는 정해지는 것 같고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최저 시, 최저 시세로 어, 전세 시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억 육천으로 실거래가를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월세는 천에 구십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엘지 덕동 아파트 세대수는 사백구십사 세대이고요. 매매 시세는 약 이억 육천인데 우리가 저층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억 삼천 정도를 정상 가격으로 보시고요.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
예상 낙찰 가격을 저 같으면 한 이억 선에서 낙찰 받, 이억 선에서 플러스는 안 받, 안 볼 것 같아요. 그렇게 봤을 때 일억 육천을 전세 시세로 봤을 때 갭은 일억 오천. 그러면 우리가 등기 비용까지 다 계산을 했을 때 오천 정도 투입을 했을 때 미래에는 얼마 정도를 보게 되느냐. 어, 뭐 한 이억 정도 낙찰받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비용을 했을 때 이억 천, 이억 삼, 사천 정도 받아야만이 오천 투자했을 때 이, 삼천 정도 남을 것 같네요. 예를 들면 한 이억 오천 정도 만약에 이 년 후에 이, 삼천이라고 봤을 때 이억 오천이라고 봤을 때 이억으로 낙찰받고 비용을 한 천만 원으로 잡았을 때 한 사천, 한 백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마진율이라고 봤을 때 되게 여기는 구도심이기 때문에 많이 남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정도 갭으로 계산했을 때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낙찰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거주 하신다라고 봤을 때 뭐 한 이억 정도 낙찰 받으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첫 번째 부동산에 의뢰를 해주시면 권리분석, 입찰대리, 명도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겠습니다.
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tonight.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감사합니다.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ve got.
Baby girl, I know that you can get what you see in my world. We'll go where you have always dreamed to be.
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fade the way it used.